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봉봉언니입니다. 자, 늦은 점심을 한번 먹어볼까요, 여러분? 자, 오늘 메뉴는 자, 토마토, 브로콜리, 그 다음에 이거 꼬꼬 한 마리는 아까 씻으면서 한 마리 까먹었고, 꼬꼬 세 마리, 그 다음에 이거 시드 가루, 어, 시드 가루. 자, 어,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 영양 그 바나나, 바나나 시드, 그 다음에 우유 이거 뿌려 먹어. 아, 진짜 식성 이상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다. 맛있어요. 자, 한번 먹어볼까요? 안녕 벗고 먹어야겠다. <laughs> 음. 비가 와요 지금. 음. 여러분, 여러분 많이 안 드시죠? 많이 안 드시면은 여러분 의외로 힘 없어요. 많이 드셔야 돼요. 막 요만큼씩 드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건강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일단 건강해 보이려면은 많이 먹어야 돼요, 여러분. 예. 많이 먹고 많이 움직이면 돼요. 음. 음. 음, 씹히는 맛이 없잖아요, 여러분. 음. 그 내 술안주인데. 손 깨끗이 씻었거든요. 뭐 안 씻어도 제 입에 들어갈 거니. <laughs> 근데 아 너무 좀 그렇다. 내 혼자 먹는 건데도, 아 오늘 저 혼자 먹는 건데도 좀, 좀 그렇다, 그죠?
안녕하세요.
어, 어, 어서 와, 어서 와.
어.
방송 찍는다고.
어?
방송 찍는다고.
아, 맞나?
얼굴 한번 나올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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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 아니, 우리 달아보냐? 뭐 좀 먹으려고.
누구, 누구 있는데?
아, 달아보니.
어?
달아보니?
다 먹은다고. 어?
어, 뭐 좀 먹으려고.
이거, 이거, 이거.
방송 찍는 중인데 그럼 어떡하지? 자, 여러분, 어, 방송 출연 안 할 거야? 예쁜 여인 두 분이 오신다고 하는데, 음, 자, 여러분 이따가 찍을게요.
응.
<laughs> 어쩔 수 없다. 이따가 재밌는 얘기해요. 알았죠? 자, 오늘 식사는 그냥 이렇게. 자, 손님 오셔가지고.